자, 어, 요 예제가 처음에 나왔는데 이 예제를 한번 잠깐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Visual Studio에서 이 예제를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했는데 이상한 뭐가 떴네요. 에프사 키, 어, 에러가 나거나 이러면 에프사 키 눌러보라고 그랬죠? 에프사 키를 눌러보니까 어, 에러가 떴어요. scanf 이 함수나 변수는 unsafe 할 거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제 안정적이지 않을 거다는 거죠. 그래서 scanf underbar s 함수를 대신 쓰는 거를 고려해봐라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to disable deprecation use 뭐 underscore 뭐 저쩌고저쩌고라고 되어 있고요. 더 상세한 것들은 온라인 도움말을 참고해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처음부터 첫 번째 예제부터 이게 뭐죠? 자, 그러면 이 똑같은 소스를 한번 이제 지금 Replit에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잘 되네요. 자, 일단 printf 함수를 만나면 여기에서 어, 이제 출력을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scanf 함수를 만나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 얘가 껌벅껌벅 거리고 있어요. 여기다가 내가 염-, 여러분들이 입력을 해야 됩니다. 제가 숫자 십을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자, 딱 입력을 하면 이제 scanf 함수가 끝나서 그때 이 퍼센트 디로 입력한 애가 어, 여기 num에 들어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num에는 이제 쓰레기 값, 초기 값이 없으니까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을 텐데 그 값을 입력받은 십을 여기다가 출력을 하게 되겠네요. 자, 이런 식이에요. 자, 이상하죠? 지금 똑같이 잘 되는, 어, 뭐 온라인 컴파일러에서는 잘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Clang이라는 컴파일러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되는 건데 Visual Studio에서는 좀 까다롭네요. 왜 이런 게 있을까? 왜 이렇게 될까? 그래서 scanf 함수를 쓸 때는 Visual Studio에서는 특별히 좀 조심해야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전략적으로 좀 안정적이지 않은 함수들은 까다롭게 뭔가를 하기를 요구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 얘기를 잠깐 해야 될 것 같네요. Visual Studio에서 하는 경우에 이제 이런 것들을 추가로 좀 해야 됩니다. 자, 좀 전에 보니까 어, scanf 함수가 unsafe 할 거다. 그래서 어, 뭐 scanf underbar s secure 함수를 대신 쓰는 걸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to disable 어, deprecation. 이 deprecation이란 말은 굉장히 프로그래머들에게는 중요한 말입니다. 굉장히 매뉴얼 볼 때 많이 나올 거예요. 꼭 알아두세요. 자, 반대한다, 찬성하지 않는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disable, 아, 이거 하지 않으려면 이거 써라, 뭐 이런 얘기겠죠. disable, deprecate 둘 다 반대 뜻이니까요. 어, 네가 이런 거 안 하려면, 이런 거 안 하려면 요 사용해라, 이거를 사용해라 라는 뜻이네요. 자, 근데 이제 deprecation이라는 용어가, deprecation이죠? 라는 용어가 나와서, 단어가 나와서 잠깐 더 많이 쓰는 용어가요.
deprecated, 어, deprecated라는 단어예요. 형용사고 신조어라고 되어 있네요. 중요도가 떨어져서 더 이상 사용되지 않고 앞으로 사라지게 될 함수나 이런 거 보면 이 deprecated라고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매뉴얼 볼 때 많이 나오니까요. 이렇게 deprecated라고 써여 있는 함수나 이런 것들 라이브러리는요, 되도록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없어질 거고, 현재는 있지만 없어질 거고, 네가 나중에 그 없어진 함수를 쓰면서 이 프로그램이 안 돌아가면 그건 네 책임이야. 조심해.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 이런 말이 있어서 그렇고요. 자, 그래서 어, Visual Studio에서만 에러가 나요. 조금 오늘 전에 온라인 컴파일러에서는 에러가 안 났는데, 그래서 컴파일러가 어, 다른 컴파일러를 쓰고 있어서 그렇고요. 같은 C 컴파일러긴 하지만. 자, 이게 왜 그러냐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Security Development Life Cycle이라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 보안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에스디엘이라고 해서 줄여서 얘기를 하고 있고, 자세한 얘기가 듣고 싶, 어, 보고 싶으면 여기 들어가면 되겠는데, 뭐 어려운 얘기를 해서 좀 그렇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실습을 못 하잖아요. Visual Studio에서는. 이게 Dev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도 뭐 에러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를 바꾸는 방법들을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게 에러가 나서 실행을 못 하니까 실행을 해봐야 되는데, 음, 일단 첫 번째 방법은요. 우리가 프로젝트 속성에 Alt 에프칠을 누르는 거죠. 그래서 구성 속성에 가가지고 씨씨 뿔뿔에 가서 전처리기에 가서 요렇게 어, 요거를 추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 버튼을 누르고 하면 에러가 사라집니다. 자, 처음에 어, 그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Visual Studio를 다시 띄워서요. 음, 자, 여기에서 지금 뭐 다시 에러 나는 거 보려면 아무거나 스페이스 누른 다음에 에프칠 키 누르면 여기 에러 나는 거 확인했었죠? 에러 나는 거 확인했었고요. 자, 요, 요 부분이 조금 입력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컨트롤 C로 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Alt 에프칠을 누르라고 그랬죠? 아, 그 다음에 씨씨 뿔뿔로 가서 여기 전처리기 부분을 어, 구성 속성에 씨씨 뿔뿔에 여기 씨씨 뿔뿔가 나겠네요. 전처리기 부분에 가서 여기 음, 전처리기 정의 부분에 가가지고요. 씨씨 뿔뿔 전처리기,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편집을 누릅니다. 편집을 누르고요. 여기에서 지금 이 부분에다가 맞죠? 어, 여기다 요거를 추가를 하면 되겠어요. 확인을 누르면 추가가 되고요. 적용 누르고 확인 버튼 눌러서 자, 컴파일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에러가 사라졌죠. 이렇게 해서 숫자 하나를 입력하세요. 십. 어, 잘 나오네요. 자, 이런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어, 세 가지 방법을 다 해봐야 되니까 다시 이 방법을 없애보겠습니다. 좀 전에 여기서 음, 얘를 지금 넣어 놓은 건데요. 어, 얘를 없애고서 다시 확인하고 적용하고 확인하고 나와서 자, 이제 또 에러가 나겠죠. 좀 전에 했던 거를 다시 안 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에러가 나면 에프사 키 누르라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에러가 났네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서 지금 C C 전처리기 정의해서 편집하고서 얘를 더 추가를 해주는 거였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이번에는 구성속성 C C 일반 SDL 검사를 얘를 아니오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방법도 있어요. 자, 지금 보면 현재 얘는 에러 나 있는데 역시 Alt 에프칠을 눌렀습니다. 거기에서 C C 에 이번에는 일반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SDL, 좀 전에 얘기한 에스디엘을 나 안 할래 라고 아니오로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주면요. 컴파일 하게 되면 자, 에프사 키를 눌러보죠. 아까는 에러여서 실행이 안 되는데 경고면 실행이 되거든요. 어, 여기, 어, 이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요거는 똑같은데, 안내문은 똑같은데 워닝으로 떴기 때문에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되네요. 숫자 하나를 입력하세요. 십 해서 하면 어, 제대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하다가 다시 한번 하려면 그냥 이렇게 해서 다시 컴파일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최신이라고 나오죠. 이건 컴파일이 안 되는 거예요. 컴파일이 안 되고 어, 소스를 여러분들 하나도 변경을 안 한 상태에서 에프칠 컴파일 키를 누르면 컴파일 안 해줘요. 그냥 최신이라고 뜹니다. 이제 이럴 때 다시 한번 해보려면 아무 키나 이렇게 누르면 돼요. 그러면 여기 어, 점이 찍혀 있죠. 별표가. 그러면 이제 어, 코드가 수정이 됐다는 거고 에프칠 키를 누르면 그때 다시 컴파일을 해줍니다. 이제 그거 조금 조심해야 되겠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내가 수정도 안 했는데 다시 예를 들어서 에프칠 키를 누르고 수정도 안 했는데 다시 에프칠 키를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최신이라고 뜹니다. 성공형, 실패형에서 야, 너 소스 안 고치고 다시 컴파일 한 거야 라는 뜻입니다. 반드시 그럴 때는 뭔가 좀 이렇게 수정을 해서 여기 있는 상태에서 다시 컴파일을 해야 됩니다. 자, 요게 두 번째 방법이에요. 두 번째 방법이고 다시 원상복구 하겠습니다. Alt 에프칠을 눌러서 여기 지금 일반에 가가지고 SDL 검사를 얘로 일단 디폴트로 되어 있는 거 다시 해놓고요. 이제 컴파일 다시 하면 또 에러 나겠죠. 아, 이번에 에러로 바뀌었네요. 에러가 나가지고 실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아까 그 에러 메시지를 보면 어, 뭐 scanf underbar s 함수를 대신 쓰는 거 어떠니? 라고 제안을 하는데요. 이 s underbar s 함수는 secure 함수예요. 그래서 아, 여기 지금 매개 변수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size of라고 해서 요 num의 크기, 어, 크기만큼만 내가 받고 싶다라고 해서 안정적인 함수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들어 놓긴 했는데 이 함수를 써도 됩니다. 근데 이제 어, 이렇게 해놓게 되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만 동작해요. Visual Studio 딴 데서는 동작 안 해요. 다른 데 있는 함수가 표준 함수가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이 함수를 쓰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별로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방법, 다른 책이나 다른 교수님들이 설명할 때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 바로 이 방법인데요. 이 방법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제가 이제 이거 안 써도 이거, 이거 항상 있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해야 돼요. 자, 뭐냐면 그런 거 세팅해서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제 에프칠 키를 눌렀더니 에러가 나요. 자, 그러면 여기 use 다음에 점은 하지 않고 요거만큼을 어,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요. 어, 여기 sharp include 전에다가 반, 어, stdio header 나오기 전에 해야 돼요. sharp d define 이라고 쓰고 이렇게 점 하면 안 됩니다. 어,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자, 그럼 성공했네요. 전혀 문제 없이 이렇게 해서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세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방법 써도 관계없어요. 자, 이 sharp define은 우리가 다음에 배우, 그 전처리기에서 배우겠지만요. 자, 얘를 얘로 해라. 근데 뒤에 뭐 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무시된다는 얘기고요. 자, 어쨌든 뭐 scanf에서 Visual Studio에서만 그런 거니까 에러가 나면 그 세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이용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이거 항상 해버리면 되겠어요. 세 번째 방법을 소개를 했고요.